첫 번째, 건강한 모발 헤어 솔루션. 머리카락이 하루가 다르게 가늘어지고 힘이 없어지는 느낌. 혹시 겪고 계신가요? 케라넷은 기장밀 추출복합물로 프랑스 로베르트사가 개발한 자연 친화적인 원료이며 기장과 밀의 핵심 성분만 저온 추출 농축한 100% 식물성 원료로 기장의 풍부한 밀리아신과 밀의 풍부한 글루코실세라마이드라는 두 가지 핵심 성분만 추출하여 만든 복합 원료입니다. 케라넷은 모발 상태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식약처에서 기능성을 인정받은 개별 인정형 원료로 모발 상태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비오틴, 엽산, 크롬, 판토텐산, 셀렌, 비타민 B1, B2, B12, 효모, 대나무 수액 10가지 이상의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탈모와 관련된 제품은 샴푸와 스프레이 등 직접적으로 사용하는 제품이 대부분이고 의약품은 부작용의 위험이 있지만 NGN 케라넷 제품은 기장 밀 추출 복합물로 식약처에서 기능성을 인증받은 제품이라 부작용에 대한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